매일성경 큐티힌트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칠일 미가 칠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재앙이로다 나여, 나는 여름과일을 딴 후와 포도를 거둔 후 같아서 먹을 포도송이가 없으며 내 마음에 사모하는 처음 익은 무화과가 없도다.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 없도다. 무리가 다 피를 흘리려고 매복하며 각기 그물로 형제를 잡으려 하고 두 손으로 악을 부지런히 행하는도다. 그 지도자와 재판관은 뇌물을 구하며 권세자는 자기 마음의 욕심을 말하며 그들이 서로 결합하니 그들의 가장 선한 자라도 가시 같고 가장 정직한 자라도 찔레 울타리보다 더하도다. 그들의 파수꾼들의 날 곧 그들 가운데의 형벌의 날이 임하였으니 이제는 그들이 요란하리로다. 너희는 이웃을 믿지 말며 친구를 의지하지 말며 네 품에 누운 여인에게라도 네 입의 문을 지킬지어다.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의 집안 사람이리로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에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이로다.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당하려니와 마침내 주께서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심판하시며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리니 내가 그의 공의를 보리로다. 나의 대적이 이것을 보고 부끄러워하리니 그는 전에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 여호와가 어디 있느냐 하던 자라. 그가 거리의 진흙같이 밟히리니 그것을 내가 보리로다. 네 성벽을 건축하는 날 곧 그날에는 지경이 넓혀질 것이라. 그날에는 앗수르에서 애굽 성읍들에까지, 애굽에서 강까지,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이 산에서 저 산까지의 사람들이 네게로 돌아올 것이나 그 땅은 그 주민의 행위의 열매로 말미암아 황폐하리로다. 아멘. 오늘의 큐티 힌트 세 가지입니다. 첫째, 선지자가 탄식하는 이유를 보십시오. 둘째, 탄식하는 선지자는 누구를 바라봅니까? 셋째, 원수가 네 하나님 여호와가 어디 있느냐라고 할 때 기억하십시오.
큐티힌트 첫 번째, 선지자가 탄식하는 이유를 보십시오. 일 절에 보면 재앙이로다 나여, 나는 여름 과일을 딴 후와 포도를 거둔 후와 같다. 아무 열매가 없으니 재앙이로구나 라고 탄식합니다. 어떤 열매가 없다는 것입니까? 이 절에 보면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 없다라고 합니다. 경건한 자와 정직한 자가 열매인데 그런 자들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름 과일 같은 자는 없고 가시나 찔레 울타리보다 더한 자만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형벌의 날이 임하였다는 것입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자기 시대를 정직하게 살펴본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 시대는 어떤 모습이었는가요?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경건하고 정직한 자는 없고 형제를 해하는 자가 서로 결합하여 있습니다. 이렇게 열매 없는 시대에 대한 하나님의 결론은 형벌의 날이었습니다. 그러니 그 시대 가운데 있는 선지자는 재앙이로다 나여 라고 탄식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예수님 당시 시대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다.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 시대를 진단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시대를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말씀을 기준으로 정직하게 판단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 시대를 어떻게 살 것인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이 시대에 속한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 살아도 괜찮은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힌트 첫 번째, 교회와 성도는 열매가 있습니까? 그 전에 나는 좋은 열매를 맺고 있습니까? 큐티 힌트 두 번째, 탄식하는 선지자는 누구를 바라봅니까? 경건한 자와 정직한 자가 없어 재앙이로다 나여 라고 탄식할 수밖에 없는 때에 하나님께서 재앙과 형벌을 내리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는 선지자는 그럼에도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하나님을 바라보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 절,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여호와를 바라보겠다는 선지자의 행동의 근거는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실 것이라는 확신입니다.
이는 열매 없는 현실을 외면하는 것이 아닙니다. 열매 없는 현실을 분명히 알기 때문에 더욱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는가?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진노하시지만 마침내 인도하여 광명에 이르게 하실 뿐입니다. 죄 때문에 낙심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갈 자신이 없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겸손히 하나님의 진노 앞에 서서 징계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광명에 이르게 하실 것을 확신하고 그 은혜를 바라야 합니다. 힌트 두 번째, 가장 절망할 수밖에 없을 때 가장 큰 소망은 하나님입니다. 큐티 힌트 세 번째, 원수가 네 하나님 여호와가 어디 있느냐라고 할 때 기억하십시오. 십 절 말씀입니다. 나의 대적이 이것을 보고 부끄러워하리니 그는 전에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 여호와가 어디 있느냐 하던 자라. 그가 거리에 진흙같이 밟히리니 그것을 내가 보리로다 라고 나옵니다. 여호와께 범죄하여 진노를 당할 때에 그 대적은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고 조롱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광명에 이르게 하실 때에 오히려 대적이 부끄러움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내 죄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를 당할 때에 대적의 눈에는 내가 실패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상하지요. 대적은 나를 조롱하는 것이 아닙니다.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며 오히려 하나님을 조롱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나의 회복을 위해 나를 징계하실 뿐 아니라 인도하셔서 광명에 이르게 하십니다. 대적은 이것을 모르기 때문에 내 실패를 조롱하는 것을 넘어 하나님을 조롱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 나는 하나님의 인도 가운데 회복되지만 대적은 오히려 수치를 당합니다. 그러니 진짜 실패는 내가 아니라 대적에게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다면 실패에 이어 대적과 함께 수치를 당할 것입니다. 힌트 세 번째, 절망과 좌절이 깊을수록 하나님의 회복을 소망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칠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